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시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홍수 심판을 내리기로 하시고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그 안에 동물들을 넣어서 그 동물들이 멸종되지 않고 유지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노아가 준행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순종하면서 그것을 곧바로 이행했다는 것이죠. 어떠한 대꾸나 질문도 없이 곧바로 순종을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또한 이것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아무런 의미도 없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심을 신뢰하니까 분명 하나님이 뜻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방주를 만들어 갑니다. 아마 사람들은 노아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저 사람 이상한 사람 아니야? 왜 배를 산에다가 만들어? 저게 뭐 하는 거야? 하면서 노아를 향해서 분명히 손가락질을 하고 비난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노아는 그런 사람들의 말을 신경 쓰지 않고 방주를 계속해서 만들었을 겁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뭐라고 말을 하든 그 말은 신경 쓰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셨던 일들을 진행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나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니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거니까. 나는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니까요. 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는 사람, 하나님을 나의 진정한 왕이라 보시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명령하신 바를 묵묵히 수행해 나아가는, 내 생각과 내 방법 그리고 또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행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눈치와 시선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지 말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명하신 말씀에만 집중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러한 사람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세상 사람들은 노아를 향해서 비난했었던 것처럼 우리를 향해 손가락질을 하고 비난을 할 수 있습니다. 뭐하러 저렇게 살아? 저렇게 살면 너만 손해야. 남을 돌봐주다 보면은 너를 돌봐주지 못해. 라는 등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에 비난과 손가락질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에 신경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만을 신경 쓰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여러분은 누구의 인정을 받고 누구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사랑을 받아야 할 분, 내가 인정을 받아야 할 분은 다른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세상의 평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하나님의 사람이오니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평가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묵묵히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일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노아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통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